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들님 구독 감사합니다. 어, 아직 동시호가가 끝나지 않았는데 종가 베팅이고요. 방송에서는 이제 네 시에 공개가 되지만 카페에서는 이제 먼저 한 두 시 한 사십 분쯤에 보여드려요. 어, 순위가 바뀌었네요. 퓨런티어가 더 먼저 올라갔네. 어, 퓨런티어가 더 밑에 있었는데 확 치고 올라갔네요. 마지막에 한 사, 오 퍼센트 정도를 훅 치고 올라갔는데, 아, 퓨런티어가 삼만 삼, 어, 그래요. 삼만 삼천구백 원이 있네요. 여기 바로 위에 고가가 삼삼구인데, 어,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오시면 팔고 튀시고요. 어, 이구산업입니다. 이구산업은 찍어야 될 게 오천사백오십 원 정도, 오천사백오십 원 정도 있네요. 어, 삼, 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은 여기를 먹고 나면 이 다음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좀 확인을 하시고 파셔도 괜찮고요. 나는 사 퍼센트면 괜찮아 하면 이제 오천오백 원 정도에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융통성 있게 하세요. 막 장대양봉 막 올라가고 막 이런데 그냥 아이고 여기 팔을 했어 하고서 여기 꼭, 꼭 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H, 에치에프알이고요. 에치에프알은 목표가가 딱 그냥 정해져 있습니다. 이만 삼천팔백 원. 현대코퍼레이션, 현대코퍼레이션은 이만 칠천 원까지 달리기에도 괜찮습니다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아유, 한참 괴롭혔네 진짜. 뭐 이렇게 괴롭혔어. 어, 이만 칠천 원까지 현재가 대비, 현재가 대비 이만 칠천 원이면 어, 그래도 좀 나오는데요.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. 팔 퍼센트 정도 달려도 괜찮습니다. 어, 씨엠지 제약이고요. 요즘에 제약바이오주가 많이 보여요. 바디텍메드도 그렇고, 어, 아침에 에이치엘비를 하긴 했는데 에이치엘비가 좀 빠졌긴 했어요. 근데 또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씨엠지 제약도 그렇고 이제 제약바이오주가 많이 보이는데 그 약간 그 무서워. 이제 전염병 싫은데 어, 홍수 이후에 막 전염병 돌고 뭐 장염 돌고 막 그러잖아요. 에, 그런 게 조금 겁나네요. 제약바이오 뜨는 게 무섭네 이제. 아, 이제는 전염병 안 생겼으면 좋겠어. 맨 무슨 삼, 삼 년마다 뭐 이런 걸 찾아와. 에이, 안 찾아왔으면 좋겠어. 에, 위로 한 사 퍼센트 정도 달리기도 괜찮습니다. 특수건설이고요. 이화공영, 특수건설, 자연과 환경 뭐 이렇게 움직였는데 한 번 더 달리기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뭐 찍어야 될 자리까지는 조금 찍었는데 한 삼 퍼센트 정도 한 번 더 가면 냅다 팔고 튀어도 괜찮고요. 어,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종목입니다. 지에스티고요. 위로 한 삼만 오천삼백 원까지 달리기에도 무난해 보입니다. 여기 위에까지 십삼 퍼센트. 바디텍메드고요. 바디텍메드도 이제 오름세를 시작했으니까 좀 찍을 자리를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찍을 자리가 한 만 칠천오백 원.
어, 만 칠천오백 원 정도, 여기 중간 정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찍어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디아이고요. 디아이도 사정없이 달리면 구천오백 원, 구천 원 뭐 여기 사이를 달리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구천삼백사십 원이 고점이 있네요. 감사합니다.